여러분, 매일 먹는 흰쌀밥. 식탁에 빠지지 않고 올라오지만 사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당뇨 환자나 혈당이 높은 분들에겐 밥 한 공기가 달콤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밥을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오늘은 밥 대신 먹으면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흰쌀밥은 우리가 가장 자주 먹는 탄수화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제 탄수화물이라는 점이죠. 흰쌀은 도정 과정에서 영양소가 대부분 제거되고 순수한 전분만 남아 있습니다. 이 전분은 체내에서 빠르게 당으로 변해 혈당을 확 올려버립니다. 즉, 똑같이 배가 부르더라도 빵국수라면과 함께 혈당을 가장 빨리 올리는 음식이 바로 흰쌀밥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초콜릿, 사탕 같은 단 건 잘 안 먹어. 그러니까 괜찮아. 하지만 놀라운 건 흰쌀밥 한 공기가 초콜릿 몇 개보다 혈당을 더 빨리 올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밥을 많이 먹는 것 자체가 단 음식을 먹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밥 대신 먹으면 좋은 음식들. 1. 현미밥. 현미는 쌀의 껍질과 배아가 그대로 남아있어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단, 소화가 잘 안 되는 분은 100% 현미 대신 현미 잡곡 섞은 밥을 추천합니다. 2. 귀리 오트밀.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죽을 먹으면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귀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당화혈색소가 낮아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3. 보리밥. 보리는 혈당 지수 GI가 낮아 밥 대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특히 찰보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가 천천히 되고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예전 어르신들이 보리밥을 많이 드셨던 것도 건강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4. 콩밥. 밥에 콩을 섞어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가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특히 검은콩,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잡곡 콩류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단백질 섬유질 조합이 당 흡수를 늦춰주는 원리입니다. 5. 고구마 단호박. 밥 대신 고구마나 단호박을 주식으로 먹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식품들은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역시 당이 오를 수 있으니 적정량이 중요합니다. 6.
퀴노아. 슈퍼푸드로 알려진 퀴노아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완전식품에 가깝습니다. 밥에 섞어 먹으면 고소하면서도 혈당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7. 채소 반찬과 함께 먹기. 밥을 줄이고 채소 위주로 식사하면 혈당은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과학적 근거도 있는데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은 흰쌀밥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보다 당뇨 위험이 30% 낮았습니다. 또 아시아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흰쌀밥을 하루 2번 이상 먹는 사람은 당뇨 위험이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결론은 밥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곡물을 먹는 것이 혈당 조절의 핵심입니다. 실제 사례로 김씨 72세는 매 끼니마다 흰쌀밥을 꼭 한 공기 이상 먹었습니다. 혈당이 계속 높아지자 의사 권유로 흰쌀밥을 줄이고 현미보리콩밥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두 달 뒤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게다가 포만감이 오래가서 간식도 덜 먹게 되면서 체중까지 줄었습니다. 밥만 바꿨을 뿐인데 건강이 달라진 거죠. 생활 속에서 밥 대신 먹을 것 적용 방법으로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기본으로, 하루 한 끼는 아예 귀리죽, 보리밥, 콩밥으로 대체. 반찬은 채소 위주로 먼저 먹고 나서 밥은 조금만. 고구마, 단호박을 반찬이나 주식으로 활용. 외식할 때는 흰쌀밥을 다 먹지 말고 절반만 드세요. 여러분, 밥은 우리가 매일 먹는 주식이지만 어떤 밥을 먹느냐에 따라 혈당이 달라집니다. 흰쌀밥 대신 조금만 바꿔도 여러분의 혈관, 눈, 신장, 심장이 훨씬 더 오래 건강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밥상 위에 밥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 보리, 귀리, 콩밥을 드세요. 밥 대신 고구마, 단호박을 활용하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합병증 없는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것입니다. 밥을 바꾸는 것, 그것이 곧 건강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